신랑 한덕기군과 신부 김혜정 양은 어떠한 경우라도 항시 사랑하고 존중하며 어른을 공경하고 진실된 남편과 아내로서의 도리를 다할 것을 맹세합니까? 네. 더 크게! 네! I built up walls like mansions to the sky. Protect my heart so it would survive. But you climbed in like no one else could do. The day I knew I needed you, I was drifting out. The day I knew I needed you. I was complicated. You made perfect sense. I was slowly breaking, but you knew how to mend. We're searching for some answers. 얼굴을 마주하는 시간 남편의 입가에 미소가 번지게 하는 예쁜 아내가 되겠습니다. 언제나 아내가 기대, 기대어 쉴수 있는 이해와 호응을 지닌 자상한 남편이 되겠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건강과 미모를 유지하는 사랑스러운 아내가 되겠습니다. 결혼 후 아내의 꿈과 목표를 존중하고 응원하겠습니다. 남편을 있는 그대로 존중하고 존경하겠습니다. 늘 가정을 중심으로 생각하고 화목한 가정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남편이 가정을 혼자 짊어지고 가지 않도록 책임을 나누겠습니다.

해주시고요. 네, 자, 네. 자 아직 안 끝났습니다.